이번에는 피해야 할 속궁합, 다시 말하면은 나쁜 속궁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자, 나쁜 속궁합은 첫째는 일진의 천간은 충이 되면은 아주 흉합니다. 두 번째로 일진의 지지와 상대방의 지지가 정충 파해살이 되면은 흉하다고 봅니다. 자, 이 천간의 충은 갑경충이 있고 을신충이 있고 병임충이 있고 정계충이 있고 무갑충이 있고 기을충이 있고 경병충이 있고 신정충이 있고 임무충이 있고 계기충이 있습니다. 자, 이 충은 피해야 되고 극이 되더라도 음양이 다르면은 별 피해는 없으니 무방합니다. 일지의 충은 아오충이 있고 충미충이 있고 인신충이 있고 묘유충이 있고 진술충이 있고 사해충이 있습니다. 이 지지의 충은 다시 말하면 극과 극인, 즉 반대쪽에서 서로 견제하고 있는 게 일지의 충입니다. 이 형살은 일지하고 서로 형살이 되면은 이 형살에는 뭐가 있냐면은 인사신입니다. 인사신은 호랑이, 뱀, 뱀, 원숭이에 해당됩니다. 요거는 두 자식만 만나도 인사나 사신이나 인신을 만나도 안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축술미 삼형살이 있는데 이거는 토하고 개하고 양입니다. 축술 만나도 형이 되고 술미해도 형이 되고 충미행해도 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묘형인데 자는 쥐고 묘는 토끼입니다. 이 서로 만나면은 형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진진 오오유유 해해 해가지고 자형살입니다. 이거는 자형살이라는 거는 서로가 고집이 세가지고 자기 자존심만 내세우는 그런 살입니다. 그래서 용이 용을 만나면은 자형살이고 말이 말을 만나도 그 살이고 닭이 닭을 만나도 자형살이고 돼지가 돼지를 만나도 자형살입니다. 자, 일지와의 파살은 자유가 만나면 판대, 자는 쥐고 닭이죠.
쥐하고 닭이 만나면은 파살이 된다. 이 파살은 깨어진다는 살입니다. 숙지는 소하고 용하고 만나도 파살이 됩니다. 인해, 이거는 호랑이하고 돼지하고 만나도 파살이 됩니다. 묘온데 토끼하고 말하고 만나도 파살이 됩니다. 술미는 개하고 양인데 개하고 양이 만나면은 그것도 파살이 됩니다. 사신은 산대 사는 뱀이고 신은 원숭이죠. 일지와의 해살은 자미가 해인데 쥐하고 양이 만나면 해살이 됩니다. 축, 오도 해살인데 소하고 말하고 만나면은 해살입니다. 인사가 해인데 인은 호랑이고 사는 뱀이라 이게 만나도 해살이 됩니다. 묘진이 해인데 토끼하고 용이 만나도 해살이 됩니다. 신해가 해인데 원숭이하고 돼지가 만나도 해살이 됩니다. 유술이 닭과 개가 만나도 해살입니다. 이 해살은 서로 피해를 끼친다는 그런 살입니다. 일지와의 원진살은 서로 원수되는 살이죠. 자미, 지하고 양이 만나면은 원진이고, 축, 오는 아, 소하고 말이 만나면은 원진이고, 인, 유, 호랑이하고 닭이 만나면 원진이고, 묘, 신, 토끼하고 원숭이가 만나면은 원진살이고, 진, 해, 용하고 돼지하고 만나면은 원진살이고, 타술, 뱀하고 개하고 만나면은 원진살입니다. 그리고 일지와의 기문간살은, 기문간살은 신경성, 신경성을 알아보거나 스트레스 많이 받는 그런 살입니다. 자유가 기문간살인데 자는 쥐고 유는 닭이죠. 인미가 기문인데 인은 호랑이고 양하고 만나면은 기문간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일지별로 서로 안 좋은 속궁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는 진대 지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오일인 말날하고 미일인 양날, 유일인 닭날, 묘일인 토끼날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축은 소인데 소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미일인 양날, 신일인 용날, 술일인 개날, 오일인 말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좋습니다. 이는 호랑이인데 호랑이 날에 태어난 사람은 신인, 신일인 원숭이날, 미일인 양날, 자일인 뱀날, 해일인 돼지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묘는 토끼인데 토끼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유일인 닭날, 자일인 쥐날, 신일인 원숭이날, 신일인 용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쥐는 용인데 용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술일인 개날, 숙일인 소날, 신일인 용날, 해일인 돼지날, 묘일인 토끼날에 태어난 사람하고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타는 뱀인데 뱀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해일인 돼지날, 인일인 호랑이날, 술일인 개날에, 신일인 원숭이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오는 말인데 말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자일인 쥐날과 오일인 말날, 숙일인 소날, 묘일인 토끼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미는 양인데 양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숙일인 소날과 인일인 호랑이날, 자일인 쥐날, 술일인 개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신은 원숭이인데 원숭이일에 태어난 사람은 인일인 호랑이날과 묘일인 토끼날과 자일인 뱀날과 해일인 돼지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자, 유는 닭인데 닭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묘일인 토끼날, 유일인 닭날, 자일인 쥐날, 술일인 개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술은 개인데 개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진일인 용날, 자일인 뱀날, 미일인 양날, 유일인 닭날, 숙일인 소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안 맞습니다. 해는 돼지인데 돼지의 날에 태어난 사람은 자일인 뱀날, 인일인 호랑이날, 해일인 돼지날, 진일인 용날에 태어난 사람하고는 속궁합이 맞질 않습니다. 이상 피해야 할 좋지 않은 속궁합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